그래서 그러면 이제 그렇게 다 해봤잖아, 군대에서.
응, 응,
그럼 이제 너가 전역을 한 후에 프로젝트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응, 있지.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기획을 하거나 뭐 생각을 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어, 어,
그런 프로젝트들은 또 어떻게 너가 설명을 할 수 있어?
응.
나도 끼워주는 거잖아?
아, 형은 무조건이지.
맞아? 오케이. 어떤 프로젝트죠?
나는 형 같은 사람들을 내 주변에 많이 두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 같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설명을 하자면 내가 되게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가 maverick이라는 단어가 있어.
쉽게 말해서, 어, 음, 어,
Maverick. 그 어떤 드넓은 농장이 하나 있었는데 거기에 송아지들이 엄청 많았어.
음, 음,
근데 송아지들은 이제 되게 드넓은 데 다 있으니까 누가 누구 건지 잘 모를 거 아니야.
음, 그치.
이 송아지는 어떤 사람의 것이다.
주인 이름?
어떤 주인 이름 적은 거지. 그중 하나가 이름이 하나도 안 적혀 있는 송아지가 하나 있었어.
어떤 송아지가,
딱 보니까 이 송아지의 주인이 매버릭이라는 사람이었어.
음,
그 사람들이 이제 그때부터 아, 이건 매버릭 거다. 매버릭이다. 매버릭이다 하면서 매버릭이란 뭐냐?
아,
낙인 찍혀지지 않는 송아지. 그러니까 이거를 우리가 사람한테 빗대면 형 같은 사람은 세상의 어떤 잣대에 그렇게 휘둘리지도 않고 형만의 길을 가는 사람들이란 말이야.
아, 사람한테 빗대면, 음, 음,
그러니까 자기다움을 찾는 사람들. 그러니까 우리가 삶을 살면서 사실 이런 사회의 어떤 압박이라든지 뭐 주변 사람들의 어떤 편견이라든지 엄청 많잖아.
그렇지. 그냥 얘기들, 그치. 그치. 뭐, 조언 아닌 조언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은 형만의 소신이 있고 형만의 가치관이 있고 형만의 자기다움을 찾아가는 과정 중에서 있잖아.
음, 그치. 말해야 될 거는 이게 진짜 쉽진 않은 것 같은 게 끊임없는 불안과 의심과 비교가 있어.
응, 응. 쉽지 않아. 맞아. 맞아.
정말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
맞아.
그래서 나는 이제 너나 나나 나는 좋은 점이 부모님이 우리를 지지해주는 부모님들이라서 우리가 이렇게 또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만약에 부모님이 아니었으면 진작에 이런 생각을 지금 안 하고 있을 수도 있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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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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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응,
물론 우리가 지금 막 뭐가 특별하고 뭘 잃었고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우리가 그런 거를 좀 옆으로 치우고 우리 길을 가고 있는 것처럼 어, 그런 거지.
응, 응, 응. 맞아. 그렇지. 맞아. 형이 되게 중요한 포인트를 얘기해 준 게, 우리는 되게 행운아야. 왜냐면 부모님의 지지를 그렇게 받고 있고, 어떻게 보면 좀 자유롭게 우리를 풀어놓아 주신 거잖아.
맞아, 맞아. 어, 그렇지. 방생, 방생. 야, 우리 어릴 때부터 스페인에, 야, 너네 스페인 가라.
방생해 주신 거잖아. <laughs> 아, 그렇지.
이러고.
그렇지. 이렇게 해주신 거잖아. 그렇게 따지면 우리는 어떤 삶을 살 때, 우리의 길을 정할 때, 누군가의 지지가 정말로 중요하단 말이야.
응. 아, 그렇지. 맞아.
정말로 중요해.
맞아, 맞아.
예, 누군가의 간섭과 뭐 편견 섞인 그런 목소리와 그런 것도 또 뭐 당연히 뭐 중요하다면 중요할 수 있겠지만 너의 길을 가라.
그치.
나는 너를 응원하고 지지해준다라는 그런 메시지를 주는 사람들이 주변에 많으면 많을수록 자기다운 그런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이 된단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한마디로 주변에 그런 환경이 있으면 나도 나 자신을 믿고 갈 수가 있단 말이지.
음,
뭐 세상이 뭐라 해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나는 일단은 내 길을 내가 개척해 보겠습니다. 라고 용기 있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세상을 바꾸는 사람들이라 생각을 하거든.
음.
물론 그런 사람들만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아니야.
아, 그치. 그건 아니야. 그건 아니지, 당연히.
그러니까 정말 되게 음, 크게 없어.
우리가 지금까지 뭐 바꾼 것도 솔직히 크게 없잖아. 어.
뭐 솔직히 내가 군대에서 한 것도 나 혼자 한 것도 아니고.
그치. 근데 그래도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너가 느낀 게 이런 거잖아.
어, 음, 음, 그렇지.
지금 너가 얘기를 하는 게 이해가 많이 되는 게, 왜 우리 흔히 책이나 뭐 강연 같은 데 보면, 특히 자기계발서를 보면 어렸을 때 읽었으니까 맨날 똑같은 예시가 많이 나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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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러니까 어떤 예시냐면, 이렇게 어려웠는데 이렇게 큰 성공을 했다. 이런 예시가 진짜 많거든.
음,
특히 사업자들, 사업가들, 뭐 부자들, 막 이런 예시가 엄청 많은데 내가 그 이유를 몰랐어.
맞아, 맞아. 어, 어,
근데 이제는 이유를 알아.
음,
이제는 이유를 아는 게 이제 뭐 자기 개발 영상 같은 걸 보다 보니까 뇌가 생각을 하는 게 뇌가 단순해서 우리가 우리를 속이는 거야.
음, 음, 음,
계속 이 예시를 보면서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이렇게 아무것도 없던 사람들이 이렇게 성공을 했다.
음,
그러면 이걸 계속 주입을 하면 우리도 지금 아무것도 아니지만 우리도 성공을 할 수 있다.
음. 성공할 수 있다.
이걸로 가는 거야. 그러면 이제 너가 방금 말했던 것처럼 그런 사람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이제 그런 어려움, 어떻게 보면 갈림길이지.
음, 음, 그렇지.
자기 길을 가고 싶은데 주위에 이제 어떤 뭐 조언 아닌 조언들, 뭐 이제 불안 섞인 그런 목소리들 이런 걸 듣고 이제 망설이고 있는 사람들한테 우리가 이렇게 그룹을 만들어 가지고 예시를 계속 보여준다면 이제 그 사람한테, 그러니까 이걸 한 번 보여줘서 안 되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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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음, 음, 음. 그렇지. 음, 맞아, 맞아,
이런 예시를 계속 보여줘야지. 계속 보여주면 그 사람도 아 그래 저 사람들도 저렇게 했는데 나는 왜 안 되나, 이렇게 해가지고 더 선순환을 일으키는 거지.
맞아, 맞아. 음. 그래서 나는 그런 사람들한테 환경을 좀 더 구축을 해주고 싶은 생각이 들어.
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군대에서도 우리가 환경을 좀 더 개선시키다 보니까 환경을 어떻게 보면 구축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고 거기서 문화가 생겨나고 이렇게 하나씩 점진적으로 사회가 발전해 나가잖아.
음,
나는 추상적이지만 한국 사회를 좀 더 나은 사회로 만들고 싶단 말이야. 형이 아까 정말 중요한 포인트를 짚어준 게 이러한 예시들을 많이 사람들한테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의 어떤 인식을 바꾸고 그 사람들의 인식을 바꿈으로써 더 다양한 사람들이 자기만의 길을 갈 수 있는 그런 환경을 좀 구축을 하고 싶다.
음, 맞아. 음,
그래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사람들을 많이 모아야 되겠지. 매버릭스러운 사람들을 많이 모아야 돼.
맞아.
나는 그런 사람들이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굳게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함께 가야지만 나도 세상을 바꾸는데 어느 정도 도움이 되겠지. 그래서 그럼 매버릭스러운 사람들을 어떻게 모으냐? 매버릭스러운 사람이 내가 되면 돼.
음,
그러니까 나 스스로가 매버릭스러운 사람이 되면 내 주변에는 매버릭스러운 사람들로만 꽉 찰 수밖에 없는 구조가 생기더라고.
음,
내가 군대에서 이걸 느낀 게 솔직히 군대에서 정말 멋진 사람들 많거든?
음. 막 좋은 학교,
그러니까 좋은 학교, 와, 특히 좋은 학교 다니는 분들 너무 많아. 되게 존경하는 형들 중에 군대에서 만난 되게 존경하는 형들 중에 몇 명이 이제 서울대학교 대학원 가셨고 뭐 연세대학교 대학원 가셨고 어쨌든 엄청 많단 말이야. 그리고 한 그 사회에서 일도 되게 많이 열심히 한 사람도 있고 멋진 사람도 너무 많아.
음,
근데 내가 저 멋진 사람이고 저 이런 꿈을 갖고 있고 이런 목표를 갖고 있으니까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안 하면 아무도 나를 알지 못한단 말이야.
모르지. 그치, 그치.
근데 내가 그런 얘기를 만약에 하게 되면 그들도 만약에 자신이 나도 멋진 사람이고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어떤 좋은 일을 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라면 나랑 정말 좋은 교류를 할 가능성이 높아지잖아.
그렇지.
그런 것처럼 나 스스로가 먼저 매버릭스러운 사람이 되어야지만 내 주변에 매버릭스러운 사람들이 모인다.
음.